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아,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 오늘의 말씀은 무겁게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너희가 어떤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너희 후손들이 삼, 사대에 이르기까지 저주를 받고 천대에 이르기까지 복을 받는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의 삶의 모습이 후대의 후손들에게 이르기까지 그들의 삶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미워하면 삼, 사대, 나를 사랑하면 천대에 이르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런 게 어디 있냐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 일전에 저는 이런 기사를 보았습니다. 다섯 살 아들을 두고 있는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해서 백억의 빚을 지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유가족들은 상속포기라는 것을 할 줄 몰라서 시기를 놓쳐가지고 다섯 살 난 아이가 아버지로부터 빚 상속을 받아서 백억을 짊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다섯 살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버지의 잘못된 인생 삶 때문에 평생 살아가면서 그는 빚에 짓눌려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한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의 잘못은 전혀 없습니다. 부모의 잘못입니다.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부모의 삶이 후손들의 삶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은 분명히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그 후손 천대에 이르기까지 삶의 놀라운 길을 열어주시는 가운데 축복에 축복을 더하시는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됨을 오늘 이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부모가 잘못된 삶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드러낸다면 그 부모 때문에 그 후손들은 삼 대에 이르기까지 신음하며 살아가는 고통 속에 머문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생각 버리십시오. 나 혼자 죽으면 끝이야. 아닙니다. 끝이 아닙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그 다음 세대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혼자라는 생각 버리시고 나의 삶은 그 다음 다음 세대에 책임을 지고 걸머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모든 일에 책임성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바른 선택을 하여 길을 걸어가야 됨을 오늘 성경은 강조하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도 여러분은 어떤 삶의 모습을 지니고 있든지 그 삶의 모습이 여러분의 후손의 삶을 좌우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오늘 이 성경이 강조하는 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시는, 바로 여러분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인생 삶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빌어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의 삶이 후손들에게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그릇됨을 끼칠 수도 있고 아름다움을 끼칠 수도 있는 분명한 모습이 있습니다. 주님, 이제 나 혼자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나는 후대의 모든 사람들의 책임 있는 인생이라는 모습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